지구상에는 약 삼백 종에 달하는 비둘기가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집비둘기의 조상인 낭비둘기가 있고 그 외에 염주비둘기, 맷비둘기, 녹색비둘기, 그리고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귀여워. 비둘기 안 녹색이
못 본 것 같아요, 그죠?
흑비둘기 등의 토종비둘기가 살고 있습니다.
와, 까꾸리가
그런데 우리가 흔히 보는 도심 비둘기는 바위 비둘기라고 하는 변종인데요.
어, 변종이에요.
토종 낭비둘기와 생김새가 비슷하지만 꼬리에 흰 무늬가 없는 것이 특징.
어. 어,
비둘기는 성격이 온순해 원래 평화를 상징하는 새로 대표되었으며 귀소 본능이 강한 동물로 먼 옛날에는 연락수단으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네. 참 신기해요.
원래는 도심과 떨어진 자연에서 서식했는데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개최하며 개막식 때 비둘기 삼천 마리를 서울에 방사하고 그 뒤로도 총 구십 회에 걸쳐 비둘기를 방사하면서 도심 지역에 서식하기 시작.
어.
지금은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동물이 됐습니다.
한 마리가?
이곳은 인천항에 있는 곡물 야적 창고.
아이고야.
와.
가축 사료로 사용하기 위해 수입한 곡물들이 쌓여 있는데요. 곡물이 나오는 시간에 맞춰 만여 마리의 비둘기 떼가 한꺼번에 달려듭니다. 이렇게 인천항에서 비둘기 먹이로 사라지는 곡물만 한 해 무려 이백여 톤. 이뿐만이 아닙니다. 도심에 널려있는 각종 음식물 쓰레기 주변에는 항상 비둘기 떼가 모여들고 공공장소에서 비둘기에게 모이를 주는 시민들의 모습도 심심찮게 볼 수 있는데요.
맞아. 그러게, 어떻게 저런 걸 다
이러한 행동들이 비둘기의 개체수를 늘리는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음.
원래는 일 년에 두 번 정도만 산란을 하던 비둘기들이 먹이가 풍부해지면서 최근엔 일 년에 네 번 이상, 최대 여덟 번까지도 산란을 한다는 사실.
어머. 다둥이.
네네.
어머.
한 번에 두 개의 알을 낳는 비둘기. 약 보름이 지나면 알에서 새끼 비둘기가 깨어납니다.
슈퍼마리오 때문에 더 그래요, 지금. 다둥이 때문에 다둥이.
대한민국만.
그리고 한 달이 지나면 이 새끼 비둘기는 어른 비둘기가 되어 둥지를 떠나는데요. 그렇게 떠난 비둘기는 또 다른 곳에서 짝을 만나 번식을 시작. 삼 대까지 번식하기까지가 단 육 개월도 걸리지 않습니다.
여기 나오지.
그렇다면 여기서 삼 초 퀴즈. 해외에서는 비둘기의 개체수를 줄이기 위해 어떤 방법을 사용할까요?
거세하는 거야, 거세?
미국은 비둘기의 번식을 막기 위해 피임약을 섞은 모이를 비둘기에게 먹이고, 영국은 런던 트래펄가 광장에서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면 우리 돈 약 십만 원의 벌금을 내도록 했는데요. 우리나라도 이천구 년 비둘기를 유해동물로 지정한 후 먹이 주기를 금지하고 있지만 법적인 제재는 없는 상황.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비둘기들의 위생 상태. 그렇다면 항상 우리 주변을 날고 있는 도심 비둘기들의 위생 상태를 직접 알아보러 현장에 나가 있는 리포터, 아니 정 박사님을 불러볼까요?
어, 직접 나가.
정 박사님.
네, 위기탈출연구소 정 박사입니다. 저는 서울에서 비둘기가 가장 많이 모이는 곳 중에 하나인 여의도 공원에 나와
어, 야외에 있으니까 너무 웃기다. <laughs>
아, 많죠.
있는데요. 이번 실험을 도와줄 분을 모셨습니다.
아.
대한조류협회 송순찬 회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비둘기들이 날아오를 때 떨어지는 물질들을 모으기 위해 공원 바닥에 천을 까는 실험맨들.
잘 도망도 안 가.
자, 이제 바닥에 검은 천을 깐 후에 지금 모이로 지금 비둘기를 유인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회장님, 그 서울 도심 내에는 비둘기가 몇 마리 정도가 서식하고 있나요?
서울 시내의 비둘기 숫자는 대략 삼십만 마리가 넘을 거로 추산합니다.
삼십만 마리요?
예, 그렇습니다.
비둘기들은 어떤 먹이를 가장 좋아하나요?
사람이 먹는 음식물은 거의 다 먹습니다. 나달 같은 거.
나달.
아, 때로는 곤충도 잡아 먹을 수가 있죠. 예.
완전 잡식이네요.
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는 절대 저희는 실험이기 때문에 지금 비둘기들에게 모이를 주는 것이지 평소에는 비둘기들에게 먹이를 주는 거는 금지되고 있습니다. 절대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약간 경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검은 천 위에 모이를 지금 유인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약간 지금
그 생각보다 똑똑한 것 같더라고요. 네.
왜냐면 사람들하고 오래 살다 보니까
뭔가 나를 지금
네.
예.
뭔가 지금 관찰하고 있다. 뭔가 찜찜해하고 있어요. 지금 비둘기들이.
네, 맞아요.
지금 와서 먹어야 되는데 먹고는 싶은데
의심하는 경계하네요.
평소에 없던 저 검은 천이기 때문에 일단은 경계로죠. 한두 마리가 들어와서 먹게 되면 집단적으로 다시 먹게 되죠.
오. 그러니까 저보다 똑똑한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저쪽 올라갔을 텐데.
평소에 없던 곳이라. 회장님, 비둘기들은 일부 일처제라고 하던데.
한번 짝이 되면
네네.
오, 진짜.
다른 조류에 비해서 영구적으로 짝을 유지하죠.
야, 평화의 상징 맞네요.
그러나 전부 다 그렇다는 건 아니고 도심에 사는 비둘기들은 가끔 한눈을 좀 팝니다.
이야, 사랑꾼이네. 아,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사람도 다 그런 건 아니니까요.
한눈을 또 사람이랑 좀
예.
다 똑같네요.
비슷하네요.
야,
그렇죠.
도시. 네네네.
<laughs>
아, 그렇다면 비둘기들을 보면 뭐 다치거나 이제 병든 비둘기들도 많은데 좀 왜 그런 건가요?
예, 그건 이제 위생관리가 잘 안 된 먹이를 먹게 되거나 뭐 쓰레기 더미에서 이제 먹이를 먹지 않습니까?
어, 저런 거 보면 짠하죠.
네네네.
그런 것들이 체내에 축적이 되면 결국은 이제 시름시름 앓다가 이제 죽게 되는 거죠.
징그러요. 아이고, 아이고.
아, 우리 여러분들도 비둘기가 쓰레기를 먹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꼭 버릴 때는 비둘기가 먹지 못하게 꼭 덮어서 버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뭐 비둘기가 어느 정도 모이를 먹은 것 같은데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비둘기들이 날아갈 때 어떤 유해 물질들을 떨어뜨리고 갈지.
한꺼번에 날아오르는 비둘기들.
어릴 때 저거 많이 했었는데. 아.
드라마에 많이 나와서
날개짓을 할 때 정체 모를 물질들이 떨어지는데요.
아, 이제 비둘기들이 어느 정도 먹고 다 날아갔는데요. 여러분들, 이 바닥에 떨어져 있는 이 이물질들 보이십니까? 뭐 깃털도 있고 뭐 하얀 가루 같은 것도 있는데요.
예, 많이 떨어졌네.
과... 네네네네. 과연 비둘기들이 날아갈 때 어떤 유해 물질들을 떨어뜨리고 갔는지 이걸 실험실에 의뢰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둘기들이 머물다 날아오른 자리에는 과연 어떤 것들이 남아있는지 수의학과 연구실에 성분 검출을 의뢰했습니다. 검은 천에 붙어있는 이물질들을 샅샅이 검사하는 연구원들. 비둘기들이 뭘 남기고 날아갔나요?
천에서 가장 많이 검출된 것은 비둘기 몸에서 떨어진 비듬, 각질 등이고요. 이런 물질들이 면역력이 약한 노약자나 어린아이들에게 폐질환이나 아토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 세균 검출 실험에서 유해 세균 포함 다섯 가지 종류의 세균 검출. 비둘기가 날아오를 때 떨어진 비듬, 각질에서 이런 유해 세균이 발견되었다면 과연 비둘기의 몸 상태는 어떨까요? 직접 관찰해보기로 했습니다. 여의도 공원에서 건강검진을 위해 잠시 모셔온 비둘기들.
건강검진.
자, 어디 한번 몸을 살펴볼까요?
진짜로 진료받는.
몸통 부위의 깃털을 살짝 들어올리자 뭔가 꿈틀거리는 것이 보입니다.
어머, 안 돼. 어떻게 벼룩인가요?
이것이 바로 비둘기의 깃털 사이에 살고 있는 이.
이예요, 이.
이러한 이가 사람 몸에 옮겨붙어 기생할 수는 없지만 유해 세균을 가지고 있으므로 직접적인 접촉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와. 어, 사람 몸에서 못 쓰나 봐.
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이천십삼 년에 다섯 명의 사망자를 낸 신종 조류 독감 사태.
어.
원인이 비둘기로 밝혀져 충격을 주기도 했는데요.
네, 충격이었죠, 진짜.
신종 조류 독감 바이러스는 사람의 코와 목, 기도 등의 세포에서 증식하기 쉬운 것으로 나타나 우리나라에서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난 이천칠 년 발생한 미국 미니애폴리스시의 다리 붕괴 사고.
응? 아, 살았구나, 살았어.
설계상의 문제, 많은 교통량과 함께 사고의 원인 중 하나로 비둘기의 배설물이 지목되기도 했는데요.
와.
비둘기 배설물의 강한 산성 성분이 다리를 부식시켰다는 주장이 제기된 것.
우야, 어머, 어머.
한 마리당 일 년에 약 십일 킬로그램의 배변을 하는 비둘기.
아, 맞아, 맞아.
비둘기 배설물이 정말 금속을 부식시킬 수 있는지 실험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어, 닦아야겠어요.
먼저 실험에 사용할 비둘기의 배설물을 모아야겠죠. 자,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준비한 구리판 위에 뚝뚝 떨어지는 비둘기의 배설물.
어. 네, 실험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네요.
이렇게 배설물이 떨어진 구리판을 일주일간 관찰하는데요.
어, 저 비둘기 고정.
일주일 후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laughs> 네. 잘해, 잘해. 반고정.
아하, 한눈에 보기에도 심하게 부식되어 요철까지 생긴 구리판.
어머, 어머, 어머.
아니, 비둘기의 배설물이 이렇게나 강력한가요?
닦아냈는데? 어.
비둘기 배설물에는 그 독성이 강한 요산 성분이 있는데 물과 만나면 강한 산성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이 금속을 부식시킬 뿐만 아니라 비둘기 배설물의 독한 성분 때문에 나무가 종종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나무도 죽어요.
요즘 자꾸 발코니로 찾아와 배설물을 투척하고 실외기 주변을 오염시키는 비둘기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바로 이것으로 비둘기의 접근을 차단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그것은 바로 케이블 타이.
네?
이렇게 먹이를 그냥 놔두면 비둘기들이 다가와 스스럼 없이 먹이를 먹습니다. 심지어 채반에 올라타 정신없이 먹는데요. 그렇다면 채반 테두리에 케이블 타이를 묶어두고 다시 관찰해 보겠습니다.
어머, 어머,
한 마리의 비둘기가 먹으려고 시도해보지만 케이블 타이 때문에 먹지 못하고 피하는 모습. 다른 비둘기들도 주변을 맴돌 뿐 먹이가 있는 채반에 접근하지 못하는데요.
목을 넣으면 되는데? 네. 왜 그러지? 그쵸? 왜 그럴까요?
이렇게 발코니에 케이블 타이를 묶어두면 비둘기의 접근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아, 뾰족한 걸 무서워하나 봐요.
비둘기 배설물이 일으키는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모서리 공포증 있나요?
연구 결과 비둘기 배설물에는 크립토코커스라는 균이 존재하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아니, 이건 어떤 균인가요?
크립토코커스균은 호흡기를 통해 감염될 수가 있는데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나 노약자들에게 폐질병이나 아토피 등의 질병을 유발할 수 있고 심하면 뇌수막염에 이르는 아주 무서운 곰팡이 균입니다.
저거 봐요, 저거 봐.
특히 비둘기 배설물이 말랐을 때 그 안에 있는 크립토코커스균의 포자가 공기 중에 노출돼 더욱 위험합니다. 따라서 집 주위에서 비둘기 배변을 발견하면 즉시 치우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밀가루 퀴즈. 다음 중 비둘기의 접근을 차단하는 데 효과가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 고기가 있네.
일 번 큰 소리를 낸다. 이 번 마늘을 걸어둔다.
오, 귀신인가요?
삼 번 새 날개 모양으로 팔을 벌린다.
어, 저건 좀 놀리는 것 같은데.
과연 정답은? 그렇다면 지금부터 실험을 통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큰 소리를 내는 것은 어떨까요? 먹이를 주며 비둘기들을 유인하는 실험맨. 비둘기가 어느 정도 모였으니 큰 소리를 내보겠습니다. 과연 비둘기들의 반응은?
이중인격자인 줄 알겠어. 고기 주다가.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약간 움찔해요, 근데.
비둘기들아! 비둘기들아.
호호, 여전히 반응이 없는 비둘기들.
쟤 뭐라는 거니? 걸려 먹었나 봐.
일 번 큰 소리를 내는 것은 효과가 없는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아니, 왜 비둘기들은 큰 소리에도 반응이 없는 걸까요?
도심에 사는 비둘기들은 소음과 큰 소리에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결국 효과가 없죠, 큰 소리에는.
그렇다면 이 번 흡혈귀도 쫓는다는 마늘을 걸어두는 것은 어떨까요? 먼저 마늘이 없을 때 먹이로 몰려들어 편안하게 식사를 하는 비둘기들. 이때 먹이 옆에 마늘을 놓습니다.
네, 마늘을 뿌렸어요.
과연 비둘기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응? 어디선가 향기로운 마늘 냄새가 나지 않냐?
전혀 신경을 안 쓰네.
어, 그래 그래. 어휴, 입맛이 더 도네 돌아.
입맛이 더 돈대요.
이 번 매운 냄새가 강한 마늘도 효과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심에 사는 비둘기는 사람이 주는 음식물이나 또는 음식물 쓰레기에 많이 이제 숙달됐기 때문에 그러한 저 마늘 냄새나 계피 냄새 같은 거에는 결국은 효과가 없습니다.
그것도
그렇다면 삼 번 새 날개 모양으로 팔을 벌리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하게 하는 거죠?
뒤를 쫓아가며 발로 땅을 굴러도 슬금슬금 피하기만 할 뿐 멀리 도망치지 않는 비둘기들. 자, 그럼 이때 새 날개 모양으로 팔을 벌려보겠습니다.
궁금하네요.
다시 한번 보시죠. 삼 번 새 날개 모양으로 팔을 벌리는 것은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왜 그럴까요?
모든 동물은 돌발적인 행동이 나올 때는 깜짝 놀라죠. 그렇기 때문에 피하게 되죠. 팔을 벌리고 있을 때 그 그림자가 마치 큰 새들로 착각을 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놀라서 피하죠.
아무리, 아무리 똑똑해도 새는 새인 거예요.
그렇다면 비둘기의 천적인 독수리의 사진을 보여주는 것도 효과가 있을까요?
에이.
독수리 사진을 세워두고 그 앞에 먹이를 뿌려뒀는데요.
독수리가 천적이구나.
독수리 사진 근처로 차마 다가오지 못하는 비둘기들.
어떡해.
좋아하는 먹이를 앞에 두고도 결국 발길을 돌리는데요.
어떡해요.
야, 희한하네요.
천적의 모습을 한 번도 본 적 없는 도심 비둘기들은 어떻게 천적의 사진을 알아보고 피하는 걸까요?
음.
도심에 사는 새들은 자기의 그 천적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게, 그러게요.
하지만 조상으로 물려받은 유전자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형태를 보게 되면 놀래서 이제 날아가는 거죠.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지 마십시오. 인간에게 의존해 영영 자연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됩니다.
두 번째.
창틀이나 자동차에 떨어진 비둘기 배설물은 즉시 치우십시오. 부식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위협합니다.
세 번째!
유리창에 비둘기 천적의 사진을 붙이거나 발코니에 케이블 타이를 묶어 비둘기의 접근을 차단하십시오.